반갑습니다 여러분, 디플라입니다. 감귤구 이 둘째 여행날이 밝았는데요. 숙소를 나와서 이제 우진해장국으로 갔거든요. 근데 진짜 인파가 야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요 근처에 있는 모이세 해장국으로 왔습니다. 근데 진짜 이름 있는 데는 전부 어떻게 그렇게 알고 가는지 정말 대단해 진짜. 일단 밥 먹으러 가야지. 사람이 뭐가 이리 많아? 어? 한 시간 거의 넘게 기다렸어요. 이게 그 유명한
육개장이냐 이거?
네, 여기 육개장이에요.
뭔가? 고사리 육개장.
먹어요.
음.
그래도 섬나라 오면 해장국 한번 먹어줘야 돼. 그죠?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요.
역시 이 모이세 해장국은 제주도 놀러 올 때마다 실망을 시키질 않네. 맛 좋습니다. 아, 오늘의 테마는 힐링입니다. 힐링. 일단 오름 갈 거예요. 새별오름 갈 겁니다. 아, 되게 좋다더라고. 이제 정비 좀 하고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 새별오름. 아, 여러분 새별오름 도착했습니다. 야, 근데 되게 높아 보이네요. 맞죠? 조금 걸어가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입장료는 없는 것 같아요. 이 길로 올라가서 저기 사람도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등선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네요. 아, 탐방로가 이렇게 돼 있네. 그냥 이 길로 지금 아까 앞에 있는 길로 쭉 올라가면은 한 삼십 분 걸린다고 돼 있네요. 바로 사진 찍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여러분 올라가고 있는데 풍경이 기가 막힙니다. 근데 이제 고비예요. 예, 저기를 이렇게 올라가야 돼. 가파르긴 하네요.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경사도를 한번 체험해 보세요. 어느 정도인지. 지금 이래요. 여기 한번 쉬었다 가는 코스가 있어요. 여기 보면 저 위에도 한 군데 있죠. 두 군데 있어요. 와, 여러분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와, 와 좋다. 반대편도 보여드릴까요? 와, 아, 날씨만 좋았으면 너무 좋을 텐데. 진짜 인간은 자연을 이길 수 없습니다. 너무 위대하고 멋있어요. 돈 주고 볼 수 없는 풍경입니다.
들어가기가 좀 무서워지네.
그림인데?
오케이? 꼭 한번 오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진짜 길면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이런 데는 꼭 한번 와야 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더 배울 게 없어요. 이제 내려왔습니다. 출출하네. 뭐 좀 먹을까? 야, 또 이런 데 오면 또 이걸 또 안 먹을 수가 없지. 어? 수제 추러스, 이건 치즈고 이게 맛있어 보이노. 아, 나는 감귤 핫도그 먹을까? 감귤 주스 세 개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만 삼천오백 원이요?
내가 보낼게.
그래?
그러면 또 아니 여기가 여기가 보내는 게 나아.
아니다, 내가 할게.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린다. 여기 새싹보리 감귤 핫도그. 음,
맛있다.
음, 달다. 음, 맛있다. 안 흔드는 먹어도 되나? 어머 어머. 뭐 보자. 착즙. 착즙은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또
아우, 그냥 진짜 귤맛.
어디야?
완전.
진짜
음.
설탕 안 되든?
어디?
진짜 그냥 귤맛.
이런 거 설탕 넣으면 안 돼.
이런 건 그런 건 너무 맛없어.
진짜 맛있어.
그럼 착즙이 아니지.
네, 하지 말고. 맛있네.
음. 아, 핫도그 맛있네요. 군것질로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착즙, 백 퍼센트 착즙 감귤 주스, 이것도 여기 오면 꼭 드셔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새별오름에서 또 다른 곳으로 갑니다. 어디로 가냐면요, 애월에 보면 기가 막힌 카페가 있답니다. 커피 마시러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레이지펌프, 여기가 유명한 카페라 하더라고. 새별오름이 너무 좋아서 진짜 아직까지도 그 풍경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여기에서 또 새로운 풍경을 또 맛보러 왔습니다. 뭔가 되게 오래된 분위기 같으면서도 이쁘네. 키우고 있는 개네. 안녕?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그래도 밥은 먹었나? 나도 한번 만져볼게. 안 먹을 거지? 어우, 야, 털 되게. 안녕. 귀여워. 와, 여러분 여기 뒤편인데 보세요. 바다 바로. 갈매기 안녕. 새우깡 줄까? 풍경이 아 좋네요. 해봐요. 와, 환상인데? 바다도 바로 앞에 있고. 오, 애월. 와, 좋은데?
어디로 가야 될까?
어?
저기도 앉을 수 있어.
어, 저기는 억수 추울 것 같은데.
쌀쌀하네.
좋네요, 분위기. 아, 음, 맛있다.
다 먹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이 감귤구 하면 뭐겠습니까? 갈치, 갈치, 예, 갈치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레이지 펌프입니다. 애월 쪽에 오실 분들은 꼭 한번 와보세요. 갈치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어, 야, 우리 양념.
몇 시야?
어?
두 시 사십 분부터인데.
세상에 브레이크 타임이네요. 아, 시간 이거 오 분인데 한번 켜볼까?
주방장님이 오늘 백신 맞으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네.
아, 조금만 빨리 올걸.
브레이크를 해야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수고하세요.
에.
죄송합니다.
아, 이 일정에 처음으로 한번 어긋나게 생겼네. 다른 쪽으로 가봅시다. 일단 다른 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 오면 또 보말 칼국수 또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그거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동해 봅시다. 아, 그래서 먼 길 달려와서 이 협재 쪽에 금능제면소 왔습니다. 뭐, 뭐, 뭐가 좋을라나? 나는 보말 칼국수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저희 칼국수 세 개요.
칼국수 세 개요.
예, 여기에서 먹을 겁니다. 분위기 좋네. 이야, 보말. 하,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레알 바다의 맛.
아, 오징어전 여기서 무조건 맛있을 거예요.
야, 이건 맛없으면 안 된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음, 담백하게 찍힌다. 야, 기대도 하지 않았던 이 보말 칼국수가 저를 만족시키네요. 하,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저기가 비양도인데 협재 근처예요. 해수욕장 근처를 좀 걸어볼 생각입니다. 늦은 점심을 좀 먹으니까 이 저녁이 뭘 먹어야 될지도 고민되는데 일단 가서 좀 걸어보고 생각해야 되겠어요. 와, 너무 좋다. 이게 협재 매력이지. 금능도 그렇고 최고입니다. 저쪽 바닷가 쪽으로 조금 가볼까요? 야, 여러분 모래 보세요. 하, 곱다고 와. 응? 예, 여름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야, 야자수도 있고 외국 같다, 외국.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
이거 흔들린다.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여기도 무조건 와야 됩니다. 어우, 손 시려. 야, 니 많이 귀엽다.
제가
안녕.
여기도 다 봤어요. 어디 갈지 정해야 되는데 아직 행선지를 못 정했습니다. 그래도 진짜 오늘은 어제처럼 막 다니는 건 아니고 먹고 그냥 힐링 투어다 보니까 시간도 여유 있고 좋네요. 걱정할 필요도 없고 매일매일 이랬으면 좋겠어요. 야, 씨, 저 사람도 청춘이네. 어? 젊은 게 좋다. 자, 오늘 힐링 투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 군데만 더 들렀다가 가볼 생각인데 저녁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요. 확률이 굉장히 높대요. 팔십, 구십 퍼센트 가는데, 그래서 저희는 숙소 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호테우 말 있는 데 있잖아요. 빨간 말 흰 말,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신에게 그대를 빼앗긴 내가 영혼을 찾아 곁으로 가기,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이호테우 해변 왔습니다. 사실 여기는 크게 볼 건 없는데 어차피 해수욕장 있잖아요. 그냥 가볍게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돌하루방 선생도 마스크 했네. 이호테우 오면 장점, 저 비행기 내리는 거 볼 수 있어요. 비행기 내리는 거. 이 저기에요. 보이죠? 흰색, 빨간색. 저게 말 같거든요? 근데 자꾸 개락하네. 어? 제가 보기엔 말 같은데. 여러분 보세요. 비행기 내린 거 보이죠? 여러분 사진 잘 나오려면은 딱 요런 식으로 저기까지 다 같이 나오게. 이거 날씨 좋은 날에 찍으면 더 이쁘고 멋있어요. 이 길로 쭉 걸어가면 저 등대 만날 수 있습니다. 산책로로 딱이다. 여기 지나쳤으면 또 큰일 날 뻔했어. 흰색 찍는 방법이 여기서 있었네. 좋네. 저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도 놓치지 마세요. 여섯 시입니다 여러분. 슬슬 어디 갈지 정해야 되는데 밥을 사갈지 뭘 먹어야 될지 어디를 가야 될지 이게 지금 고민돼요. 왜냐면 호텔을 들어가 보게 되면 이 텐션이 떨어지거든. 와, 여러분 여기 이호테우 해변에 여기가 보니까 제주 올레길 십칠 코스랍니다. 마지막 계획을 결론을 내린 결과 제주 동문시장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가 아홉 시까지 문을 연대요. 그래서 거기 가서 회를 좀 조져볼 생각입니다. 가시죠. 이제 벌써 날씨가 어두워졌습니다. 야, 여러분 저 보세요. 우리가 저기서 찍고 나니까 전부 저기서 다 찍네. 동문시장 왔습니다. 시장 투어를 좀 하고.
그치, 살지.
맛있다.
음, 그치.
맛있는데? 야, 아, 와, 활발한데?
어, 오메기나 살까, 나는?
어? 장, 장난 아닌데? 와, 이거 뭐 시장에 뭐 다 있네. 와, 사람 엄청 많은데? 활발하네.
이거 레디향 다 이게 레디향, 천혜향 이런 거 다 오렌지 까예요 그냥.
그냥 몰라요. 그러니까
이름만 레디향이고 천혜향이고 그래 그냥.
음,
여기다 먹어.
사장님 혹시 감귤 있어요? 감귤?
천혜향, 레드향.
천혜향은 이거. 이거는 레디향. 이게 레디향.
음, 야, 이거 완전 귤 시식 투어인데?
지금 먹은 게 레디향.
하나만 다 먹어도 이거 뭐 몇 개를 먹은 거예요? 야, 이거 엄청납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전부 귤이에요. 귤밭. 역시 감귤국 미캉시마 맞습니다. 야, 우리 회 좀 사고 갈라 하는데 회는 다른 데 예약해놨어요. 여기서 떡볶이 오랜만에 좀 땡겨서 이거 좀 사고 가려고 하는데, 야, 줄이 엄청나네. 떡순 만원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애들이 막걸리 사러 가서 기다렸다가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고등어회 픽업하러 가야 돼요. 고등어회도 사러 왔습니다. 이 옛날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원담 고등어회 방어 유명하거든. 네, 거기 사러 왔어요. 참고하세요. 샀습니다. 야, 많다 많아. 어? 아이고. 와, 작살난다.
휴지 여기다 바로 세팅.
와, 우리 떡볶이 산 거랑 이거 회,
어, 생선인데?
생선이에요?
우리 오늘 이거 먹고 죽는겨?
네, 중요해요.
어.
아, 그 막걸리 뒤에.
와, 천혜향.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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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우도 땅콩 막걸리랑. 캬, 여기 또 있습니다. 이렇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다 순대.
맛있겠다. 어, 이렇게 또 오늘은 힐링 투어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막걸리를 마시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플라였습니다. 아, 달려보자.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쌈장이네.